예, 고 오요안나 씨가 생전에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에 하던 런치 라이브 생방송입니다.
기다렸나 보다.
유튜브에 오늘 비와 채널의 한 코너로 계속 방송되었습니다.
기다리셨죠? 안녕. 오늘 목요일 맞죠?
지금 이 방송은 2023년 1월 23일 날 방송됐던 내용입니다.
오늘 목요일 맞지? 안녕 가세요. <laughs> 망했다. 오늘 날씨 너무 힘들었다. 오늘 뉴스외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지 않다. 안녕하세요.
오요안나 씨가 많은 구독자들과 대화를 나눕니다.
생방송 힘든 요안나. 생방송 힘들다. 아, 힘들다. 이거 스티커. 오늘은 깐 안 난데 어떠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분리수거 철저한 오요안나 맞습니다. 아, 힘들어. 진짜 <laughs> 생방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실수를 했습니다. 또 유산균이나 먹어라 오요안나. Attention! <laughs> 청량제 같은 날씨 장군 요안나 페스타? 오요깐나 최고다 역시. <laughs> 오요깐나 오랜만에 까봤습니다. 깐안나 그 코입니다. 뉴진스. 오늘 노래 듣고 싶은데 노래 틀면 안 되겠지? 썸네일 보고 영지씨인 줄? 영지? 영지님이 왜 나오죠? 날씨란 오늘 비와밖에 안 봅니다. 이분 되게 악플 다셨던 분 같은데 아닌가요? 아니면 해명해주세요. 래퍼 영지씨요? 저 이영지님 진짜 좋아해요. 차린 건 없지만 이것도 자주 봤고. <laughs> 근데 나이가 진짜 어린데 그 정도로 성숙하면 뭐 얼마나 아팠다는 거지? 이 생각이 들었었어요. 아파야 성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핸드폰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가만있어! 그래, 말 잘 듣네. <laughs> 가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전라남도 걸스. <laughs> 아니, 어제 저녁에 운동을 하러 갔는데 그 매니저 그날 한 친구가 저랑 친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랑 파트너한 친구분이, 그러니까 저는 초면이었고, 근데 그분이 막 전주 갔다 왔다고 초코파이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 있었는데 <laughs> 걔가 그렇게 스토리에 전라남도 걸스 이러고 올려가지고 너무 웃겨가지고 미치셨어요? 이러면서 <laughs> 야, 미쳤냐? 이러면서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주 초코파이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웃겨가지고 미친놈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야, 미쳤냐? 이러면서 이제 그런 말도 안 해야지. 왜냐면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오쏘몰 먹어야겠다. 이거 선물 받았습니다. 에르메스 비타민계 에르메스입니다. <laughs> 썸네. 이건 약간 그거 아니에요? 간접 홍보? 근데 이거 먹어서 뭐가 좋은지 사실 잘 몰라요. 그냥 <laughs> 비싸대 막 좋대 이러니까 먹는 거지. 비타민이 여기에 알약이 있고 요 밑에 뭐라 해야 되지? 앰플? 이런 거. 이름이 오쏘몰 이뮨 멀티비타민 and 미네랄입니다. <laughs> 자기관리 넘버원 안나님 무슨 소리세요? 자기관리 진짜 더럽게 못하는데. <laughs> 살려고 먹는 거지 이거. 죽을 것 같으니까. <laughs> 죽을 것 같으니까 살려고 먹는 거죠 여러분. 요요안나 동생님 힘내세요. 아프지 마세요. <laughs> 요요안나 지금 성희롱 하셨습니까? <laughs> 성 오씨입니다. <laughs> 동북 오씨. 요즘 영양제도 비주얼이 좋아야 한다. 그쵸. 비타민 챙겨 먹는 걸 보니 요한나도 나이 먹었다는 증거. 동일님보단 어립니다. <laughs> 이 어리기만 했느나. <laughs> 이렇게 하셔야지, 이제 다음. 이 어리기만 했느나. 이러면서. 언제까지 어려? <laughs> 너 뭐 언제까지 어려? 이러면서. 약간 그 더글로리에 나오는 연진. 연진아, 비타민 먹고 있어, 연진아. <laughs> 너 때문에 챙겨 먹기 시작했어, 연진아. <laughs> 무슨 맛 나나요? 단맛인가요? 단맛? 단맛? 나는 어려봤다. 넌 늙어봤니? 전 지금 제일 늙었습니다. 라이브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거 무슨 맛인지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국민의힘? 정치 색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전 무소속입니다. 어디든. <laughs> 부루펜? 뭐라 해야 되지? 감기, 애기들 감기약? 느낌. 애기 감기약. 그 느낌입니다. 정치 말고 조정치 이야기해도 되나요? <laughs> 네, 하셔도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laughs> 버퍼링 걸렸어요? 여기 와이파이 연결해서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성재님이 당명은 오요안나 신난당. <laughs> 신난당. <laughs> 신난당 이러고 창당해야겠다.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농축돼서 약간 아까워. 뭐가 남았는지 계속. 저 오늘 그거 연습했는데? 그 뭐지? OMG. 엄마, 엄마가 엄마, 엄마가 딴딴딴딴딴 딴딴 따따따따따 뭐지? 딴따란 네바 엘리간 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 아, 까먹었다. <laughs> 또 까먹었다. 오늘 서울 몇 도인가요? 안나캐스터 0도입니다. 뉴진스 바라기. <laughs> 맞습니다. 뉴진스 컵, 뉴진스 사진. <laughs> 당 이름 생방이당. 어기여차? 뱃놀이? 아닌데 퓨? 뉴진스인데요? 뉴진스 영상 왜 비공개해놨어요? 아, 그 노래가 들어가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몰랐는데. 그래서 또 하나 배웠다 이러면서 이제 정지시켰습니다. 뉴진스 노트북 같은 것도 나온다고요? 사야 된다. 나 노트북 없어. 사야겠다. <laughs> 뉴진스 호소인. <laughs> 웃기다.
2월 날씨 미리 알 수 있나요? 없습니다. 미리 알 수 없습니다. LG 그램이에요? <gasps> 반드시 사야겠다. 그거는 꼭 사야 됩니다. 오늘은 <laughs> 갑자기 그램이구나. 그램 좋지. 저 첫 노트북이 그램이었어요. 옛날에. 구매 리스트 추가. 뉴진스 노트. 그럼 무반주 커버 댄스 합시다. 무반주 커버 댄스? 뭐였지? 뭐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스텝이 대박이에요. 너무 힘들어. 첫 번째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했다가 찌르면서 오른발, 오른발 차고 막 이런 느낌이야. 진짜 너무 어려워. 이지 바쁜 척도 없이 난 나타나. 노래 끄고 한번 안무 영상 봐볼까? I want you. 뉴진스 하이파이. 어머, 너무 이쁘다. <gasps> 세상 천재. 얼굴 천재. 오, 찢었다. 저 맨날 이러고 봐요. 얘들아, 뭘 보니? 오늘은 운동 안 때리시나요? 저 오늘 생방에서 못 갔습니다. I love you. 유하나님은 뉴진스 보면 세상 다 가진 듯한 표정. 맞습니다. 혹시 광주 광역시 고향이에요? 문화님이 물어보셨는데 맞습니다. 어제 푸대에서는 OMG로 신청곡 냈습니다. 프리데스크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이런 패션이 어떻게 가능하냔 말이야, 이 토끼들아. 아, 이거구나. 버리고 축축축. 그리고 오케이, 외웠다. 맞다. 누진세입니다. 저 알았습니다. 사무실 라방도 유쾌하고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요렇게 안무가 이루어지네요. 안나님은 향수 어떤 거 쓰시나요? 향수요? 향수 안 써요. 아, 얼마 전에 선물 받은 거 있는데, 산타 노벨라? 산타 마리아 노벨라. 요거. 안나캐스터님 오늘 외전도 날씨 예보 해주시나요? 날씨 예보 안 합니다. 외전은 우리 함양 선배님이 하십니다. 이게 향이 되게 좋아요. 이게 약간 너무 독한데? 춤출 때 누구가 뒤에서 지그시 쳐다봐야 끝판일 텐데. 이쁘죠? 산타 마리아 노벨라. 요즘은 약간 협찬받으면 이렇게 찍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하던데? 이러면서. 향수 비비면 안 되고 톡톡 쳐야 돼요. 오! 이렇게? 알겠습니다. 오플루언서. <laughs> 광고 모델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모델 포즈하고 남동생 웃음. <laughs> 그래요. <laughs> 아, 이거 광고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제가 선물 받은 겁니다. 병이 이쁘네요. 냄새는 못 맡지만. 광고문이 많이 오죠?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아요. 그냥 이것도 아는 언니가 할래 해서 한 거지. 향수 떡칠하면 별로던데. 뭐든 독한 건 좋지 않죠? 아, 오늘 유산균 안 먹었다. 광고주님께 어필 중. 조만간 향수 광고 의뢰 들어올 듯요. 일단 이거 산타 노벨라부터 해야 됩니다. 요 이쁜 친구부터. 유부남 직장 동료가 점심에 라방 본다고 구박하지만 저는 절대 굴하지 않습니다. 유부남? 그러니까 직장 동료가 유부남이에요? 아니면은 우리 날둥이가 유부남입니까? 알려주실래요? 제가 그럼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당분간 더 추울 수도 있나요? 일단 당장 내일부터 추워지고요. 또 토요일에는 서울 기준 영하 12도입니다.
향수 써본 적이 없는데 쓰면 나한테 좋은가요? 남한테 좋은가요? 응? 일단 나한테 좋겠죠? 일단 향수라는 거는 본인이 어떤 취향이 굉장히 반영이 되기 때문에 좋은데, 만약에 아까 말했듯이 약간 많이 뿌린다 이러면 남들한테 조금 향수 냄새 이렇게 담배 냄새처럼 여겨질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예의 차리고 나왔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뿌리는 게 좋겠다. 그리고 적당히 뿌리면 나와 남이 좋겠다. 이런 느낌으로 갑시다. 왜냐면 저도 향수를 잘 안 뿌리는 이유가 뭐냐면, 뭐라 해야 되지? 귀찮아요. 그냥 막 하나하나 다 맡고 하기가 귀찮은데, 그렇게 정성을 들여서 좋아하는 거는 어느 정도는 향수에 대한 애정과 냄새의 감각이 뛰어나다. 이것도 있고, 그리고 남들이 맡았을 때도 좋아하는 향을 뿌리는 사람은 더 섬세한 사람인 것 같아요. 오요하 위닝제이티비님 안녕하세요. 드시는 건가요? <laughs> 제가 맨날 먹는 오늘의 운세, 할 일이 많아지는 날이네요. 귀찮은데. 여자들은 향수를 빗에 뿌려서 머리 빗으면 은은히 오래간대요. 오, 찢었다. 여기 또 뜯어졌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런데 선배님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와 함께 목소리가 갑자기 작아집니다.
<laughs> 어제 운동해서 괜찮습니다. 아입니다. 유부남 선생님은 이제 아내분 때문에 못 봐서 질투를 내시는 거 아닐까 싶네요. <laughs> 근데 결혼한 이후에 삶이 달라지니까. 네, 선배님입니다. 저는 이제 옷 갈아입고 집에 가겠습니다.
선배님이 들어오자 카메라를 들고 탈의실로 숨어 들어갑니다.
유부남이어도 볼 수 있죠.
이후 탈의실에서 방송을 합니다.
그냥 침착맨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주의사항 이번 주 내내 안 합니다. 그 설 때문에 쉬어갑니다. 선배님 등장에 급 조용해지신 유한호 캐스터. 사무실 시끄럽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예쁜 개구리 공주님. <laughs> 왜 자꾸 개구리라는 거예요? 개구리 같긴 한데. <laughs> 남자들이 향수 고를 때 기준이 아무래도 여자들이 좋아하는가인데, 그러면 남자들도 달달하고 여성스러운 향을 뿌려야 하는 건가? No. 저 주변에 향수 좋아하는 애들 보면 플로럴 향 좋아하는 애들 별로 없어요. 보통은 우드? 우드랑 약간 오히려 그 스킨, 그 아저씨 스킨이라고 불리우는 그 냄새 있잖아요. 차라리 그런 게 좋아하고, 정말 무난하게 갈 거면 약간 대나무 숲 향이나 여기 페브리즈 나왔네. 페브리즈 느낌으로 가셔야 됩니다. 투모로우처럼 지구에 재앙이 올 것 같나요? 네, 올 것 같은데요. 근데 안 왔으면 좋겠죠? 요한나님은 아쿠향은 어떠세요? 이름만 말하면 사실 잘 모르는데. 그럼 반대로 남자들이 단향을 좋아해서 여자들이 플로럴을 뿌리는 건가? 근데 여자들은 남자들이 좋아하는 향이 뭐지? 하고 사는 애들 많이 없을걸요. <laughs> 그냥 자기들이 좋아해서 사는 거지. 여기는 저희 이제 준비하는 공간입니다. 이제 저도 환복하고 집에 가야죠. 근무합시다. 한시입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안녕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laughs> 안녕.
어려운 방송.
안녕, 안녕.
선배 눈치를 보고 사무실에서 방송을 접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